오늘은 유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역대상 십구 장 일 절로 이십 장 팔 절까지 완전한 승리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주변 나라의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암몬 자손과 블레셋의 싸움에서 완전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암몬 왕 하눈은 다윗의 호의를 무시하고 부하들의 부추기는 말에 전쟁을 치르게 되고 큰 패배를 맞게 됩니다. 왕의 분별력 없는 행동에 나라가 망했듯이 사람을 진실이 대할 수 있는 인간관계가 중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돈으로 고용된 아람의 군사들은 목숨을 걸고 싸우기보다는 도망치려는 자세로 전투에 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들도 목숨 걸고 주님을 믿으며 섬겨야 함을 묵상합니다. 아무리 적군의 군사력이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전쟁은 이길 자가 없습니다. 다윗이 암몬을 정복한 후 암몬 왕의 면류관을 머리에 썼습니다. 그리고 전리품을 취하며 성읍 백성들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이는 다윗의 완전한 승리를 보여줍니다. 그러한 다윗을 상대로 블레셋이 쳐들어왔지만 큰 패배를 당했습니다. 골리앗의 동생이 있어도 거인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니 당할 자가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대적인 원수 마귀가 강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나를 승리케 하시는 주님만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